지금 보시는 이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짧은 사연과 함께 성함, 생년월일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민채 여자분이신데 이름이 참 예쁘네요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공부를 해야 할지 돈을 벌어야 할지 고민입니다. 현재 상황을 보면 돈을 벌어야 하지만 그래도 저를 생각하면 자격증이라도 하나 좀 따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들거든요. 제가 뭘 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엄마가 계셨어도 거의 혼자 해결하며 살아온 터라, 하지만 지금은 너무 고민이 됩니다. 제가 잘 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사연과 상담을 적어주셨는데, 사주에 국가공무원이 되라는 사주가 있기 때문에 내가 무엇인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아마 하게 될 거예요. 이 사주는 16, 17살 때부터 내가 많은 생각을 해서 나 혼자만의 집을 지었다 헐었다 그랬거든요. 그래서 23살 넘어서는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나름대로의 정립을 했어요. 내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. 내지는 어쨌든 사회생활을 좀 하든지 뭐 이렇게 어디 적응을 해야 되겠다. 그래서 27에 넘어가면서 열심히 살아오기도 했어요. 근데 이제 29 넘어가면서부터는 생각이 많아집니다. 예. 조금 일찍 철이 든 거지 우리가. 예. 그래서 생각이 많아지는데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두 가지 다 하세요. 돈도 벌어야 되고 또 시간을 내서 공부도 하세요. 그래서 자격증이라도 하나 땄으면 좋겠어요. 그거는 부동산도 괜찮겠고 세무 회계 쪽도 괜찮겠고, 대부분 지금 어쨌든 필드에서 내가 빨리 적응할 수 있는 거 지금 그런 거를 조금 했으면 좋겠어요. 땅, 토 이런 거하고 잘 맞으니까 부동산이나 이런 공부를 해도 괜찮습니다. 자영업을. 언변이 좋고 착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세월이 가면서는 내가 인정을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사실은 소운이자 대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망설일 수 있어요. 이것이 31살 넘어서부터 올해까지는 어떤 내 진로를 결정하라고 하였습니다. 그래서 취직도 돈을 벌게 되면 벌고 또 한쪽으로 공부를 하시게 되면 해서 내가 여기 땅 뭘 좀 하고 싶은 대로 하셔요. 아까 말했지만 어떠한 그 먼 곳을 생각하는 거는 우리가 조금 피하고 내가 바로 필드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직업을 가지세요. 원래는 굉장히 직장인으로서의 품위와 자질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세요. 근데 현실이 나랑 맞지 않을 수 있잖아, 우리가. 그러니까 지금은 돈도 벌면서 직장 생활을 해라. 아마 올해는 여러 가지 내가 마음이 답답할 거예요. 근데 이분은 오민채 님은 에너지가 굉장히 맑고 깨끗합니다. 그래서 생각이 많아지면 머리가 아프고 무슨 일이 잘 안 돼. 그러니까 생각을 집약을 하고 정리를 해서 두 가지 생각, 한 가지 생각 이외에는 하지 마세요. 낮에 일을 하게 되면 열심히 일을 하고 저녁에 공부를 하게 되면 공부를 하고, 그래서 좋은 일이 올해부터는 있지 않을까 그럽니다.